자, 4과 시작할게. 처음에 이제 단어 나오니까 단어 잘 외우고, 여기도 역시 여기까지만 하면 돼. 이거는 예시니까 안 해도 되고. 자, 문법 바로 들어갈 건데 3과에 비해서는 좀 어려워. 뭐 이것도 쉽긴 하지만. 자, 제목은 동명사. 동명사는 동사원형 뒤에 ing를 붙이는 거고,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라는 해석을 가지고 있고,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동사가 변해서 요렇게 생긴 형태가 있는데, 사실 이게 두 가지 형태가 있어. 지금 배우고 있는 동명사도 동사 ing고 현재 분사도 동사 ing란 말이야. 근데 역할이 달라. 동명사는 이름에도 나와 있지만 명사야, 명사. 동사가 변형돼서 만들어진 명사. 현재 분사는 형용사야. 그래서 명사기 때문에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거지. 형용사기 때문에 수식어, 보어 역할을 하고. 그래서 좀 전에 쓴 것처럼 뭐뭐 하는 것이 기본 해석, 뭐뭐 하고 있는 이 기본 해석. 그래서 가끔 물어보기도 해. 이 ing가 있는데 이 ing가 동명사냐 현재 분사냐를 물어보기도 해. 그러면 풀이법은 두 가지겠지. 해석이 명확하게 달라. 근데 역할도 다르기 때문에 이 문장 성분, 주어, 목적어, 보어, 수식어 이런 거를 알면 더 쉽고 빠르게 풀 수 있어. 자, 어디 보자. 동사 앞이라서 주어 자리에 오는 동명사, 타동사 뒤라서 목적어 자리에 오는 동명사, 전치사 뒤라서 명사 자리에 오는 목적어 자리에 오는 동명사, 보어 자리, 아, 비동사, 미안. 비동사 뒷자리라서 보어 자리에 오는 동명사. 이렇게 이해하면 돼. 자, this is my dog. He enjoys가 즐기다라는 타동사거든. 뭐뭐를 즐기다겠지. 뭐뭐를이 목적어고, 그래서 이제 동명사를 쓰면 돼. Taking a walk 하면 되겠네. 산책하는 것을 즐긴다. 나와 함께. 하지만 그는 좋아하지 않는다. 역시 좋아하다, 뭐뭐를 좋아하다. 타동사라서 뒤에는 뭐뭐를이 와야 되고, 역시 목적어 자리라서 동명사. 뭘 좋아하지 않냐? 여기 보면 이제 목욕이네. Taking a bath를 좋아하진 않는다. 그는 잘한다. 전치사거든. 전치사 뒤에 오는 동명사.
뭘 잘하냐? 공 catching a ball 하면 되겠지? Catching a ball. 결코 놓치지 않는다, 공을. 뭐뭐는 재미있다. 자, 동사 앞에 오는 주어, 주어 자리에 오는 동명사. 그와 함께 노는 것, playing with him. 간단하지? 자, 뭐 이거는 예시니까는 일단 넘어갈게. 자, 이제 두 번째 문법. Be going to. 가까운 미래나 계획. 미래니까 할 것이다, 예정이다겠지? 그리고 be going to 동사 원형. 그래서 be going to 동사 원형. Will로 바꿔 쓸 수 있어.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 이렇게 필기 정리하면 돼. 중요한 거는 의문문, 부정문인데 의문문 간단해. 그냥 주어 동사 자리만 바꾸면 돼. 뒤에는 똑같고. You are going to에서 are you going to. 요거만 집중하면 돼. 딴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주어 동사만 자리 바꾼다. 이번 주 토요일에 팀은 자전거를 탈 것이다. 팀이니까는 비동사만 주의하면 되지. 3인칭 단수 is. Is going to ride a bike. Kate and her friends는 이번 주 토요일에 영화 보러 갈 것이다. 두 명이잖아? 복수니까는 are going to. 다시 얘기하지만 비동사만 조심하면 돼. 그대로 쓰면 돼. Are going to go to 어쩌고 저쩌고. 팀은 일요일에 수영하러 갈 거다. 역시 단수 Tim is going to go swimming. 케이트는 이번 주 토요일에 무엇을 할 건가요? What is Kate? 의문문이네. 주어 동사만 바꾸고 바뀌어졌잖아? 뒤에는 똑같아. Going to. 그러면 이제 케이트는 축구할 거다. Kate is going to play soccer. 간단하지? 어렵지 않아. 본문 시작해보자. 레이, 무엇을 너는 할 거니? Summer vacation 동안에. 보이지? 비동사랑 주어 자리만 바꾸면 돼. 참고로 동안에 for이 있는데 for 뒤에는 숫자가 오고 during 뒤에는 숫자가 안 온다. 이렇게 기억하면 쉬워.
나는 방문할 거다. 나의 고모, 이모를 샌프란시스코에 사시는. 정말이니? 무엇을 너는 할 거니? 거기서. 부사야, 부사. 나는 take a camping trip. Take a trip이 여행하다고 뭐 캠핑이 붙어 있는 거야. 나는 캠핑 여행을 할 거다. 이모와. Look forward to 뭐뭐 하기를 고대하다. 요거 외워야 돼. 중요한 고대하다. 고데기라고 쓸 뻔했네. 그것을 고대한다. 상당히 기다린다. 이런 표현이겠지? 나의 가족은 여행을 할 거다. Be going to 부정사, to 동사 원형. 방콕으로 다음 달에. 나는 또 나오네. Look forward to 고대한다. 그 여행을. Sounds great. Sound great이 아니야. 여기 it이 생략돼 있기 때문에 단수로 써야 돼. It sounds great. 무엇을 너는 할 거니 거기서? 방콕 아니 방콕이겠지? 나는 take a class. 뭐 표현이 맞네. Take a trip, take a class. 수업을 듣다. Take a class. Cooking class를 들을 거다. 나는 좋아한다. 태국 음식을. 너는 가지고 있니 어떤 계획을? 의문문이라서 some이 아니라 any 쓰는 거를 일단 규칙으로 기억을 해줘. 사실은 예외가 많아. 근데 일단 중학교 1학년 수준에서는 그냥 의문문은 any, 긍정문은 some 이 정도 기억하면 되고 항상 참고로 플랜은 복수를 쓰는 특징이 있어. 명사로 플랜은 주로 복수야. 계획이 있니? 이번 여름 방학을 위한. 이거는 동안 아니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름 방학 동안은 during을 써야 돼. 해석 그래서 for는 여기서 위한이라고 봐야 돼. 여름 방학을 위한 계획이 있니? 있어. 나는 여행 갈 거야. 어디 어디로. 전치사 to가 필요해. 베니스로 가족들과. 그거 정말 멋지구나. 무엇을 너는 할 거니 거기서 베니스에서? 많은 것들을 할 거야. 하지만 우리는 탈 거야 곤돌라를. 확실히. For sure. 확실히. 노아. 내 친구랑 나는 두 명이라서 are 쓴 거지. 갈 거다. 양양에 이번 주말에. 참고로 전치사 뭐 in, on 이런 거 안 써. 전치사 안 쓴다는 게 포인트. 아니지. On, in이 아니지. on이지. On. On. 하여튼 전치사 안 쓴다는 게 포인트야. 그래서 원래 weekend 앞에는 on을 쓰는데 이 this, next, last, every 이런 거 붙으면 전치사를 안 쓰는, 여기선 on이겠지. on을 안 쓰는 게 특징이야.
양양은 아주 좋지. 서핑하기에. 너는 서핑을 할 거니? Are you going to? 동사 원형 쓴 거야. 보통 우리가 서핑이라고 하지만 동사니까는 그냥 surf라고 한 거지. 우리는 배울 거야, 서핑하는 것을. 참고로 목적어 자리에 오는 동명사. 아까 주요 문법 전치사 뒤에 오는 이것도 있었네. 동명사. 얘도 목적어 자리야. 전치사 뒷자리도 목적어 자리. 동명사 문법이 슬슬 나오기 시작하네. 나는 정말 기대돼. 그것이. 참고로 look forward to 뒤에 동명사 쓰는 것도 문법 문제로 나오기 좋아. 왜냐하면 왠지 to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될 것 같거든. 근데 look forward to는 to에서 to는 마치 전치사로 취급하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 동명사를 쓰는 것도 기억해 줘야 돼. 만약에 출제가 되면 이 4과에서 제일 어려운 문법이 될 테니까 잘 외워둬. 자, 그 다음. 너는 어떤 계획이 있니? 아까 얘기했지. 의문문 복수. 이번 여름을 위한 알렉스야. 나는 제주도에 갈 거야. 가족들과. It sounds great. It 생략된 거 기억하고. 이것이 your first trip, 이게 뭐야? 따로 봐야 돼. 이것이 너의 첫 번째 여행이니, 제주도로 가는? 나는 매우 흥분하게 되었어. PP. 이 수동의 느낌을 살려서 나는 흥분하게 되었어. 이렇게 직역해야 돼. 물론 의역하면 나는 엄청 기대돼. 뭐 이런 말이겠지만 정확하게는 흥분하게 되었어. 그렇구나. 무엇을 너는 할 거니, 거기서? 많은 흥분하게 하는 것들을. ed냐 ing냐 이거는 참고로 현재 분사야. 아까 전에 구분하는 법 얘기해줬지. thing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수식어로서 해석도 흥분하게 하는 것들. 우리는 걸을 거야, 올레길을. 우리는 탈 거야, 말을. Sounds like fun. 재미있어 들리는 거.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두 가지인데 감각동사라고 하잖아. 감각동사 sound, look, 뭐 smell 이런 거는 뒤에 보어 자리로서 형용사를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처럼 like 명사를 쓸 수도 있어. 둘 다 돼. Sounds 뭐 good, sounds funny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나는 정말로 기대돼. 많이 나오네. Look forward to 시험 한 번은 나오지 않겠어? 잘 외워두자. Colorful villages of the world. 전 세계의 뭐라 그럴까? 다채로운 마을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안녕 수미, 어제 나의 가족과 나는 왔어. 론다에, 스페인에 있는 론다라는 지역인가 봐. 쌤 잘 몰라. 자, the most는 가장 뭐뭐 아니고 그냥 most는 대부분이야. 참고로 almost는 거의니까 그 해석으로 충분히 구분할 수 있어. 대부분의 건물들 여기에 있는 은 흰색이야. 그리고 그들은 이 건물들이겠지. 매우 아름다워. 파란 하늘에 뭐 빗대어, 대비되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Against, again 아니야. 그리고 view, 론다는 이 절벽에 달려 있어. 절벽, 아, on이니까 달려도 되지만 위에 있어라고 한 게 그지? 절벽 이렇게 있고 여기 있는 도시들인 거야. 이렇게 이해됐지? 그래서 view가 fantastic, 엄청 멋져. 이제 우리는 자, be ing는 진행 시제지. 이거 be going to랑 달라. Be ing 진행 시제, 뭐뭐 하고 있다. 우리는 먹고 있어, 점심을 테라스에서 레스토랑의. 모든 음식들 여기에 있는 은 뭐 좋아하지만 나는 특별히 좋아해 추로스. 이건 우리도 아는 거네. 추로스를 좋아해. 점심 먹은 후에 우리는 방문할 거야. 어니스트 헤밍웨이 Walk를. 길 이름 같아, 그지? 길. 헤밍웨이는 사랑했지 론다를. 그리고 과거 동사의 병렬. 썼어 많은 여름을 보냈어라고 하자. 보냈어 많은 여름들을 여기서 너의 친구 민지가. 별 내용 없어. 그냥 아주 짤막한 글들이야. 안녕 이노, 나는 체프 <laughs> 예, 검색해보니까 셰프 샤우엔이래. 이게 다 그냥 시옷으로 발음되네. 셰프 샤우엔. Blue Pearl of Morocco. 모로코의 Blue Pearl. Pearl은 진주인데 파란색 진주. 여기 대문자인 걸로 봐서는 뭐 지명 이름인 것 같아. 이게 진짜 지명이고 이게 뭐 별명 같은 거 아닐까? 어쨌든 이 동네에 왔어. 하루 종일 all day long 나는 드디어 나오네. 타동사지. 뭐뭐를 뭐뭐 하다 해석되면 타동사야. 뭐뭐를 즐기다 라고 해석이 되기 때문에 타동사고, 타동사 뒷자리는 반드시 뭐뭐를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와야 하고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가 오기 때문에 지금 taking은 현재 분사가 아니라 동명사겠지.
하루 종일 나는 즐겼어. 찍는 것을, 사진을. Blue Street 그리고 blue building의 사진. 그래서 Blue Pearl이구나. 다 파란색인가 봐, 건물들이. 나는 또한 즐겼어. 또 나오지. 목적어 자리오는 동명사. 걷는 것을, 좁은 길을 통해. 골목이지, 골목. 그들은 가득 차 있어. 여기 streets 재미있게 하는 마찬가지야. 현재 분사니까는 뭐뭐 하게 하는, 흥미롭게 하는 상점들로 가득 차 있어. 그리고 나는 샀어. 몇몇의 기념품들을. 뭐 some과 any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잘 기억해주고. 긍정문이라서 some. 참고로 a few로도 바꿀 수 있어. A few도 몇몇이란 뜻인데 a little은 안 돼. A little은 그 셀 수 없는 명사와 함께 쓰는 건데 여기 s가 있다는 거는 셀 수 있다는 거거든. 참고로. 이제 나는 마시고 있어. be ing. 진행 시제도 계속 반복해서 나오니까 기억해주고. 참고로 진행 시제에 쓰이는 ing는 현재 분사야. 동명사, 현재 분사 구분 왠지 나올 것 같아. 지금 동명사도 계속 나오고 현재 분사도 계속 나오네. 민트 tea를 마시고 있어. Tea house에서 마치 현지인처럼, locals, 현지인들처럼. 샤우엔은 유명해. 뭐뭐로, 뭐 때문에. for이 뜻이 되게 많지. 그 일출로 유명해. 일출 때문에 유명한 동네야. 참고로 is known for 해도 비슷한 뜻으로 쓰일 수 있어. 뭐뭐 때문에 알려져 있어. 내일 나는 일어날 거야, 일찍. 그리고 즐길 거야. Get이랑 enjoy를 병렬로 봐주는 게 좋겠지? 아름다운 일출을. 너의 절친 uncle, 절친은 아니구나. 하여튼 Uncle J가. 안녕 엄마, 나는 Purple Island에 있어. 자주색 섬. 그러네. 여기 동네마다 색깔이 다 있어. 그러니까 colorful이라는 colorful villages라고 했나 보네. 근데 뭐 동네 이름은 안 나왔어, 아직. Almost 나왔다. 아까 얘기했던 거. Most는 대부분, almost는 거의. 거의 모든 것들 여기에 있는 은 purple이야. 집도 자주색, 버스도 자주색, 심지어 다리도 자주색. 자주색은 나의 가장 좋아하는 색이야. 그래서 이 섬은 완벽해, 나에게. Just는 약간 강조의 느낌을, 딱 완벽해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이야. 나는 심지어 지불하지도 않았어. 입장료를, 이 섬에 들어오는. 왜냐고? 나는 입고 있었거든. 자주색 티셔츠를. 재밌네, 그지?
자, on my way to, 이것도 중요한 표현이야. On the way to, on 소유격 the도 되고 지금처럼 소유격도 돼. 가는 길이야. Bike rental shop으로, 자전거 대여소. 섬은 크지 않아. 그래서 나는 be going to 동사 원형. 탐험할 거야, 이 섬을 자전거를 타고. 교통수단 앞에 by 써가지고 뭐뭐를 타고. 나는 특히, 오, 드디어 나왔어. 아까 얘기했던 거 look forward to ing가 된다는 거. 이거 100% 시험에 나와. 100%. 다시, 왠지 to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쓸 것 같아. to 부정사를 우리가 어느 정도 배웠으니까 to 다음에 동명사가 오는 경우는 무조건 시험에 나와. 자, 굳이 왜 설명하자면 왜 to 다음인데 동명사냐? 이 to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와야 하거든. 동사가 아니라. 라벤더 가든에 가는 것을 기대하고 있어. 끝. 자, 이렇게 짤막한 편지이기 때문에 뭐 주제 찾고 뭐 이런 것까지는 없어. 문법이지, 문법. 특히 방금 얘기했던 이 문법은 반드시 외워두고 강의는 여기까지.